어, 이차함수 그래프랑 어떤 직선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아마 이게 제일 쉽지 않았을까 싶어. 앞단원의 공부를 제대로 했다면 만난다라는 건 서로 같아진다. 교점의 얘들아 x좌표는 밑에 있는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될 거야. 그래서 x제곱에 너희가 삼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얘들아 칠은 영. 그럼 여기서의 두 실근이 알파랑 베타가 되는 거니까 너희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a 빼기 삼인 거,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칠인 거 바로 갈 거야. 그리고 이제 뭐 그 뭐시냐 얘들아, 곱셈 공식 잘 알면 뭐 이거 쉽잖아 얘들아. 알파 더하기 베타 삼 승에서 마이너스 삼의 알파 베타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오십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a 빼기 삼이니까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. 마이너스 칠이니까 이십일에다가 a 빼기 삼, 마이너스 오십은 영. 그래서 이제 요걸 풀어줘야 되는데 이걸 너희가 뭐 다 그냥 풀어버리려면 너무 너무 슬퍼지지 않아 얘들아? a 빼기 삼을 다 전개하고 하려고 하면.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치환하는 거 다 배웠잖아 얘들아. A 빼기 삼을 내가 뭐 t라고 좀 놓을게. 그럼 t 삼승에다가 더하기에 이십일 티 마이너스 얘들아 오십은 영. 이렇게 너희가 이제 써줄 수가 있는 거야. 야, 이런 것도 t값 몇 나와? 빨리 때려 맞춰봐. t 몇 나와? 몇 넣으면 나와? 이 넣으면 나오지 않아 얘들아. t가 양수일 거 아니야. 맞니 얘들아? t가 이 넣으면 나오지 않아. 이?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자꾸 막 이렇게 막 뽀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. 이? 자, 일, 영 써줘야 돼. 이십일에 마이너스 오십까지 해서 여기다 이 넣어주면 일, 그 다음에 이, 이, 사, 이십오에 오십. 그래서 티 마이너스 이에다가 t제곱 더하기 이 티 더하기 이십오가 영인데 이 녀석은 벌써 판별식이 영보다 작잖아. 지금 계산되지? t가 이밖에 안 되더라. t가 이니까 a 값은 오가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조금 이 답을 맞았어도 엄밀하게 맞았는지 이런 것도 다 너희가 좀 따져봤으면 좀 좋겠고. 넘어갈게.